그 남한강 엄청 왔으니까 뭐 일주일에 한두 번씩 왔으니까.
그러지, 엄청 왔지. 예.
바구랑 전부 어디다 놨어? 갖고 있던 거. 어디다 쟁여놨어?
자리가 없으니까
다 못 꺼냈어요?
어,
그 박스 넣어가지고 재놨죠.
쟁여놨어?
다 갖다 펼쳐야죠.
그걸 어떻게 그 샵 개념으로 어느 한 공간을 해서
펼쳐 전시를 해요. 음,
네.
그 처분을 해야지. 그래 나도?
아, 아니, 아니, 아니. 그 처분할 생각 없어요.
어, 뭐야, 그거 다 쟁여서 쓸 것도 아니고. 쓸 것도 아니고. 돈 들여서 갖다 불 떼려고?
아니, 그 여기 이제 주인하고
진열을 하세요.
응.
내가 여기 확장 공사를 할 거예요. 확장 공사를 해가지고 차방을 목조나 이런 걸로 해서 그 여기는 그 내실 차방이잖아요.
응, 응, 응,
그러니까 뭐 한 20명 정도 들어갈 수 있는 그 왜 전통 가옥 형태의 목조 차방 같은 걸 하나 지을 생각이에요.
응. 응.